유진 씨 왜 그렇게 뛰고 계신 건가요?
아, 뛰어야 되니까 말 시키지 마세요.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다니자.
쏘리 쏘리.
얘들아, 지각은 좀 하지 말자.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유진입니다.
어, 끝인가요?
네? 간단히 하라면서요.
어, 그럼 아까 지각한 걸로 혼나셨는데 그때 어떤 심정이었나요?
지들도 맨날 늦으면서.
자, 오늘은 캐릭터 디테일 설정을 잡을 거야. 근데 호랑이 설화를 이용할 만큼 오도인 특색으로부터 나오는 성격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스토리팀, 기획팀 모두 의견 있으면 나한테 말해줘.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아, 저는 승전보 울려라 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김가현이라고 합니다. 아, 배고프다. 네? 응? 아까 보니까 스토리팀, 기획팀이 있던데 그게 뭔가요? 아, 저희는 효율성을 좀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기획팀과 스토리팀 두 가지로 나눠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스토리팀에는 저랑 유진이 이 두 명이 맡고 있고, 그리고 기획팀은 경서와 시연이가 맡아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카메라맨님 몇 살이세요? 저희랑 저랑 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아님 말고요. <laughs> 죄송.
어, 제가 덕노라는 캐릭터를 설정해봤는데요. 코믹, 코믹 릴리프형 인물로 무거운 분위기에서 덕노의 등장으로 분위기가 조금씩이라도 환기될 것 같아요. 때로는 덕노 특유의 눈치 없는 행동으로 사건의 실마리가 해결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덕노 웃음소리는 덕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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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노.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팀 이시현입니다.
네, 덕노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덕노 관련 설화를 제가 찾아오기도 했고, 그 덕노라는 캐릭터만의 매력이 참 좋아가지고.
오, 그러면 실제로 덕노 같은 사람하고 연애할 수 있나요?
아, 덕노 같은 사람이요? 그건 좀. <laughs>
아, 근데 유연이라는 인물 좀 사이코 같아.
유연이가 사이코라고? 아니지. 유연이는 사이코가 아니라 오도인이라는 그 특성 자체가 인간을 좋아하는데 인간을 먹어야 되잖아. 그래서 거기서 오는 딜레마가 있으니까 당연히 어쩔 수 없이 거기에서 미쳐버릴 수밖에 없는 캐릭터고 우리 기획 의도 자체가 그런 느낌을 살리자는 건데 유연이가 사이코면 얘 개인만의 문제가 되잖아. 근데 얘 개인만의 문제로 몰아가면 우리 기획 의도랑 맞지가 않아. 그치?
그렇지.
내 말 이해한 거 맞아?
어, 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경서고요. 승전보 울려라 팀의 유일한 사육작가 기획팀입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서 포토샵도 제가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획서에 제 손이 안 닿은 부분이 없어요. 일단 기획 의도 일단 제가 썼고, 아니 잠깐만, 기획 의도 제가 썼고, 그리고 소재 분석도 했고, 뭐 스토리팀 뭐 피드백하고 막 그런 것들 뭐 하고 그랬어요.
저 간단히, 간단히만. 어, 아까 싸우신 것 같던데 괜찮으신 건가요?
싸워요? 제가요? 아니요, 그거 토론한 거예요. 아유, 그냥 저희끼리 이렇게 토론 자주 해요. 음.
네, 경서 씨랑 싸운 게 아니라 토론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어, 상태는 좀 괜찮으신가요? 아, 뭐 생각 잘못 말했다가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어서 이거 사람이란 게 겪어보면 익숙해지거든요. 에. 하, 살기 힘드네. 의견 충돌하는 선배들 사이에 끼셨는데 평소에도 자주 일어나요? 얘들아, 오늘 회의 끝!
와.
와.
뭐야? 우리 세 시간 했어? 나 한 시간 한 줄 알았는데? 좀만 더 할까? 아니, 이거 할 일 좀 많은데 계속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마지막으로 유진 씨의 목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언젠간 이곳을 탈주하고 싶어요.
유진아, 뭐라고?
꼭 대상 타고 싶어요. 파이팅! 근데 감독님, 이거 출연료는 얼마 줘요?